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프리즘 연회로 먹을게요. 직스 덱을 한번 가볼까? 직스를 캐리로 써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벌꿀술사 직스 덱을 한번 가볼까요? 극진한 헌신을 먹고 뭔가 방향을 정해서 가보자요. 친구 만들기 릴리아 삼성 떴네요. 뭐 주냐? 아, 요술사면은 그러면 이 노라를 주잖아요. 사 스테이지 초밥 끝나고 와서 노라를 일단 확정적으로 주기 때문에 이 요술사 상징 하나만 더 먹으면은 구요술사 노려볼만한데. 그치, 소라카 하나 먹어주고 요술사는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없겠죠? <laughs> 어, 소라카 이성 좋습니다. 어, 삼 원짜리 벨트 너무 좋은데 워모그? 어, 아니면 블루 베이가를 먹자. 아, 베이가가 그냥 블루를 들고 나오면 또 얘기가 다르지. 이거 베이가 먹는 게 낫겠다. 어, 백스 한 마리 더 좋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갈리오가 지금 없어가지고 갈리오가 없어서 오요술사는 안 됩니다 일단. 아, 이거 reroll 쳐야겠는데요? <laughs> 삼 다시 일에 안 뜨면은 레벨업 치고 reroll 쳐가지고 찾아야겠는데. 오요술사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삼 연승 중이라서. 갑옷 두 개는 좀 안 좋네요. 아, 나 이거 일 코 나올래나? 오케이, 세라핀 나왔다. 다행이다. 오요술사 일단 됐고 좋아요. 레벨업을 하고 형변을 받아버리자 그냥. 나 요술사를 먹고 싶은데. 어, 근데 이거 요술사가 앞라인이 좀 모자라기 때문에 이거 골렘으로 앞라인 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거 갈 수도 있겠다. 아, 보석연꽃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일단은 저거 요술사는 안 떴고 골렘이 제일 낫지 않을까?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휴, 백스 이성 붙은 거 너무 좋은데? 백스 이성 이거 좀 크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증강체로 일단 요술사를 못 먹었기 때문에 마지막 증강체에서 요술사를 노려봐야 됩니다. 무지개 증강체라서 요술사 왕관을 노려봐야죠. 그러면은 구요술사 가능한데. 아우, 너무 약한데? 다음 요술사가 이제 갈리오랑 나미, 칠요술사람 나미까지 찾아야 되네. 여기서 근데 어차피 초밥 갔다 오면 나미 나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갈리오만 찾으면 돼. 베이가가 <laughs> 딜이 너무 안 나온다. 주술 세 개 정도 샀나? 아, 세 개 샀고 일단은 딜이 좀 안 나오네요, 베이가가. 어우, 너무 약한데? 요술사? 여기서 나미 하나 더 주고요. 갈리오가 안 떠서 칠요술사를 못하네. <laughs> 여기서 reroll 좀 칩시다. 근데 저 주술 턴마다 하나씩 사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베이가랑 세라핀 이성 좋아요. 딱 여기까지만 하고 복원을 만들까 말까? 아, 여기 올 구인수구나. 여기는 복원 만들자 그냥. 굳건한 심장으로 하나 뺄까도 생각을 했는데 복원 만들게요 그냥.
이겼네. 과연 이 연승을 하고 들어갈 수 있을지. 일단 여긴 이겼습니다 지금. 어, 갈리오가 없어. 하급 효과 하나 없고. 어? 어우, 이거 이기겠는데요? 앞라인 두 마리 체력 오백씩 늘었다. 어, 근데 여기 좀 세 보이는데? <laughs> 예, 여기 누구냐? 사 등? 근데 앞라인 골렘 이게 진짜 든든해. 요술사가 지금 보시면은 사실 뭐 백스 하나밖에 없잖아요. 지금 그나마도 노템이거든요? 근데 이 골렘 하나가 지금 탱킹 해주는 게 되게 든든하단 말이지. 이거 베이가 빨리 끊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신드라 잡았다. 나이스. 그렇지, 이겼다. 아, 아우, 됐다 됐다 됐다. 어, 진짜 갈리오 더럽게 안 뜬다 진짜. 근데 어, 왜 이렇게 안 뜨지 갈리오? 레벨업 치겠습니다. 갈리오가 왜 안 뜨지 이거? 갈리오 쓰는 애 있나? 아니 갈리오가 없는데요? 어, 갈리오 떴다. 칠요술사 받으면 되겠다. 백스 나이스. 일단 무조건 칠요술사가 더 낫죠 일단은. 탐켄치밖에 들어갈 애가 없고 워모그를 그래도 얘 주는 게 나을 것 같아. 굳건한 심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덤불조끼보다는. 굳건한 심장의 워모그로 백스한테 주겠습니다 일단. 뭐 마지막 아이템 뭐 가고일 갈 수도 있고요 백스한테. 가고일이 제일 좋겠죠. 크라운 가드 같은 거 갈 수도 있고 워모그니까. 근데 연운을 하나 먹고 쇼진남이나 쇼진 노라 같은 거 하나 가고 싶네요 일단은. 연운을 하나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백스 원투 아니 베이가 원툴이라 지금 일단은. 좋아요, 이겨주고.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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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딴 거 먹을 필요도 없어. 이거 무조건 구요술사입니다. 이거 갈게요. 야, 됐다. 구요술사 됐다. 그렇지. 어, 공짜 주술 너무 좋고 베이가 강해지는 거니까 이게. 구요술사가 일단 확정이 됐습니다. 이온도 나왔네. 이거 이온도 그냥 백스 주면 되겠다. 오케이, 풀템 됐고 구 레벨은 일단 가야 되는데 요술사를 이거를 하나를 누구를 줄까? 일단 시공간이라도 하나 받을까요? 카르마한테 이거라도 받을까 일단? 어, 일단은 구요술사 <laughs> 확정됐네요. 좋아요. 아, 너무 좋다야. 그러니까 이게 그 프리즘 연회리, 원, 연회라서 무지개 증강체만 나오면 무지개 증강체 개수가 많이 없거든요. 생각보다 골드나 실버 증강체에 비해서는 개수가 좀 몇 개 안 돼가지고, 그래서 왠지 이거 극진한 헌신으로 요술사를 땡겨왔기 때문에 이거 왠지 뜰 것 같았어. 마지막 증강체 진짜 떴네. <laughs> 구요술사 됐다. 아, 베이가 이성까지 좋아요. 주술이나 하나 찾아볼까? 아, 이거 삼 원짜리 너무 비싼데? 근데 살게요. 이게 다 이제 베이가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노라도 하나 나오잖아. 그 초밥에서 연운을 하나 먹어서 쇼진 노라 같은 거 하나 노려보고 싶네요. 비에프 소드를 처리할 게 노라밖에 없어요. 아니 쇼진밖에 없어요. <laughs> 비에프 소드 뭐, 뭐 정모한 뭐 거학 같은 거 갈 수도 있긴 한데 베이가한테 좀 아쉽고 쇼진이 제일 좋죠 아무래도. 아, 근데 이거 졌네.
아, 이거 그 삼 원짜리 주술까지 샀는데도 좋네. <laughs> 여기 좀 센데? 탐켄치 페어. 그렇지, 노라 나와주고 백스한테 붙여놓을까? 유미? 저거 체력 힐링 그거 효과 있잖아요. 타릭한테 줄게요. 이거 앞라인이 제가 모자란 것 같아요. 무조건 앞라인이 나. 카르마는 잠깐 그냥 시공간 받으려고 잠깐 그냥 집어넣는 거지 앞라인 들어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요렇게 됐으니까 일단 조합은 끝났고 지금 누가 빠진 거야? 세라핀이랑 소라카 둘 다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어, 됐어 됐어. 구 레벨만 치면 돼. 다음 턴에 일단 팔 레벨은 확정이고, 아니 이번 턴에 오케이 팔 레벨 찍었고 이제 레벨업 한 번만 더 누르면 구요술사 바로 확정입니다. 음, 마땅히 집어넣을 게 없네요. 그냥 남이나 두 마리 넣을까? 아니면 양쪽으로 씨씨기 밖에? 구요술사 하면 그래도 <laughs> 좀 세겠지? 설마? 설마 구요술사 그 정도면은 덱파워 나오겠지 뭐. 이제 뭐 굳이 reroll 안 치겠습니다. 저 레벨업이나 달릴게요. 지금 구요술사를 먼저 맞춰야겠죠? 베이가 삼성이 중요한 게 아니고 구요술사가 중요합니다. 지금 이 탐켄치를 약간 다이애나로 바꿔줄 것 같아요. 적응형 투구 노라? 쇼진의 적응형 투구까지 줄까 노라한테? 구요술사 받은 노라라서 얘한테 좀 더 투자하고 싶은데. 너 적응형 투구해라. 아, 이거 샀어야 됐는데 이거 이거 이번 전투에 안 들어갈 거거든요. 다음 전투에 들어갈 거거든요. 예, 샀어야 됐는데 좀 늦었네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중요한 거는 내가 구요술사를 할 수 있다는 점이야. 아, 근데 나 또 지냐 여기? 나서스 승천하기 전에 잡아야 돼. 그렇지, 잡았다. 그렇지. 남이 씨씨기 두 번 봐가지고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그러, 그렇지, 나이스, 좋았어. 밀리오? 굳이 밀리오는 뭐 요정도 없고 학자도 없고 굳이 받고 싶지 않네. 저 이거 레벨업 지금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레벨업 칠게요. 자, 구요술사 됐습니다. <laughs> 자, 구요술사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가 탐켄치, 아니 이거 뭐, 아니 팔 거 없다. 그냥 다 들고 가자. 탐켄치도 이성 붙으면 그냥 쓸 거거든. 요술사 상징이나 한번 갈라줄까 그런 거지. 그냥 쓸 거예요. 자, 구요술사 하면은 이게 그 주문력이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킬을 두 번을 쓰는데 주문력도 더 높아진다는 거기 때문에. 아, 나 돈 주지? <laughs> 아, 상급 갬빗 이거 돈 주지 참. 어, 이거 잠깐 노라 나올 수도 있잖아. 이거 먹어볼게요. 아, 스몰더가 계속 나오네 아까부터. 나는 뭐 조합 끝난 거 같은데 이제? 이제 뭐 사코 삼성 같은 거 뜰 거 있나 좀 견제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가 베이가 여섯 마리구나 삼 등이. 베이가는 어차피 못 띄우겠다. 좀 많이 여기가 겹쳐가지고.
그냥 주술 살 겸 턴마다 주술 살 정도만 reroll 치고 십 레벨까지 볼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지금 초밥집 갔다 오면 노라 한 마리 더 주거든요. 노라가 페어가 되기 때문에 십 레벨 가서 노라 이성까지 좀, 좀 노려보고 복원 정손 베이가로 갑시다. 노라 한 마리 더 먹었고요. 아예 그냥 탐켄치를 지금 갈라버리자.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십 레벨에 탐켄치 집어넣든가 할 것 같은데? 아니 제라스? 탐켄치랑 제라스를 써버려? <laughs> 제라스 뭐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어. 구요술사면은 사실 일 등 확정이야. 사코 삼성 같은 것만 뜨지 않으면은. 그리고 제가 골렘까지 있어서 앞라인이 좀 더 든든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딜 미쳤거든 지금 그냥. 노라가 딜, 노라가 베이가보다 훨씬 센데? <laughs> 마나템만 줬는데 노라가 만딜을 박아버리네 그냥. 어, 베이가가 그거 되나 본데? 사코 삼성 갖고 있는 애는 없잖아 지금. 바루스 다섯 마리 견제하겠는데? 바루스? 바루스 다섯에 라칸 네 마리 있어요 여기. 바루스 좀 견제해줘야겠네. 아 이거 얘가 붙었네 소라카가. <laughs> 베이가 삼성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 소라카가 삼성이 붙어버렸네요. 자, 앞라인 안 뚫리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남이 씨씨기 봐가지고 앞라인 뚫렸네. 근데 이길 수 있잖아. 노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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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안 지지 웬만하면은. 아, 이게 뒤집개로도 못 만드는 상징이 두 개나 필요한 조합인데 이기죠 웬만하면. 십 레벨 갑시다. 다음 턴에 그냥 바로 십 레벨 쳐, 치자. 그냥 그냥 바로 십 레벨 칠게요 지금. 탐켄치 하나 올려주고 데캠 노라까지 갈까? 데캠 노라 가자. 어, 아이템 굉장히 빡센데 이거 아이템 하나 복, 복사해올게요. 저 지금 낱개로 하나 남은 게 있어가지고. 나미 이성 바루스 견제해야 돼. 바루스 바루스를 좀 견제해주고 빨리 저거 노라 이성 좀 붙이고 일단 십 레벨이니까. 자, 앞라인 더 든든해졌습니다. 십 레벨 조합이라서 탐켄치까지 더 들어갔어요. 이성작이 좀 많이 안 붙긴 하네요 이번 판. <laughs> 구 레벨에서 십 레벨 reroll인데 사코랑 오코 이성이 좀 많이 심하게 안 붙네요. 그래 봤자 뭐야, 왜, 왜 베이가가 갑자기 딜 일 등이 됐어. 노라 삼 템 주니까 또. <laughs> 그냥 후방의 핵심 먹고 그냥. 어, 바루스 여섯 마리 됐네? 아, 괜찮아. 그래도 한 마리 집어넣긴 했어요. 바루스 집어넣긴 했어. 누가 강화되냐? 어, 노라가 강화되네. 개꿀. 후방 저거 공속 노라가 강화됐습니다. 지금 제 메인은 노라란 말이에요. 좋아요. 노라 튕겨주고 빨리 좀 잡아봐. 어, 나 근데 지겠는데. 이거 졌는데? 아, 골렘이 버텨주나? 와, 골렘이 버텨줬어. <laughs> 질 뻔했는데 골렘이, 어, 잠깐만요. 그렇지 그렇지 이겼다. 그렇지. 노라 딜 일 등. 골렘이 앞라인에서 버텨줬네. 어, 라칸도 여섯 마리인데? 야씨, 칼리스타는 또 뭐야. 아니 잠깐만 그만. 어, 야 돈이 많구나 여기. Reroll. 야 칼리스타도 견제하겠는데? 저 돈이 많네요. 되게 많네. 사코로 다 채워봐. 그렇지, 칼리스타 세 마리 견제 끝. 두 마리만 견제해도 되지 않냐? 아 혹시 몰라. 세 마리 견제해 그냥. 칼리스타 끝. 아 노라이성. 그렇지, 됐다. 노라이성이 좀 안 붙었었어요. 근데 여기 라칸을 팔아버렸네. 노라 견제했네. 여기 한 마리. 끝났죠. 타릭도 견제했네. <laughs> 노라랑 타릭을 견제했는데 어 저는 뭐 이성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고요. <laughs> 라칸은 팔아도 되지. 아니 근데 라칸도 왠지 팔면은 갑자기 또, 또 저기 붙을 것 같아. 어 타릭 이성을 붙였네 견제하면서. 아, 괜찮아 괜찮아. 서로 삼성이 안 붙으면은 제가 이겨요. 무조건 이깁니다. 뭐 이자 포기합시다. 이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지금. 이거 봐, 라칸 다시, 이거 라칸 팔면은 다 팔고 이자 받으면 라칸 다시 모았잖아. 이거 안 돼. 야 바루스 두 마리 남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초밥에서 바루스나 라칸 나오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안 나왔어 일단은. 노라 다섯 마리. 뒤집개? 뒤집개는 필요 없고. 아 노라는 삼성 안 붙겠지? 여기가 노라 견제하고 있지 않았나? 팔았네? 노라를 견제하고 있진 않네요. 노라를 그러면은 팔지는 말아보자. 혹시 노라 삼성이 붙을 수도 있거든요. 십 레벨이라서 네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잖아요. 혹시 붙을 수도 있어. 어쩜 몰라. 갖고 가보자 그러면은. 덱은 일단은 웬만하면 일 등이에요. 덱은 좀 많이 세거든요. 들어가시고요. 야 바루스 한 마리 남았는데 여기? 아 저 바루스 붙을 것 같은데. 노라 나이스. 소원 하나 사자. 뭐야 이거. 아! 카밀 파는 거지. 다행이다. <laughs> 오케이, 카밀 팔아주고 바루스 한 마리 남았고 칼리스타는 이미 끝났어. 근데 그쵸? 칼리스타는 세 마리 집어넣어서 끝났고 라칸이 라칸도 네 마리. 바루스 말고는 여기도 답이 없다. 무조건 바루스를 뽑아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여기도. 일단은 용, 용까지 해가지고 돈 한 번 더 땡겨고. 이거 돈도 많아. 이거 내가 봤을 때 바루스 삼성은 붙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오십 원이자 아직 안 깨졌거든요. 돈이 많아 여기가. 무조건 이거 바루스 사코 삼성 하나는 뜰 것 같아. 이거 노라 삼성을 띄워야 될 것 같아 여기 이기려면. 아 다이애나 줄 걸 그랬나 데캡? 아 그냥 다시 빼자. <laughs> 다이애나 주자 그냥. 적응형 투구도 다이애나 주자.
어, 전 띄울 거 다 띄웠거든요? 야, 바루스 못 띄웠는데 여기? <laughs> 아, 끝났다 그러면은. <laughs> 아, 끝났네요? 여기가 이제 저를 이길 수 있는 마지막 수가 바루스 삼성 띄우기 그거밖에 없었는데 못 띄웠죠? 죽어야지 뭐 그러면. <laughs> 죽어야겠지? 제가 지금 이번 턴에 이성도 싹 다 붙어가지고 더 세졌거든요. 저는. 끝났네. 어, 구요술사 구요술사 노라 미쳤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극진한 헌신으로 요술사 상징 하나 땡기고 요술사 왕관으로 두 개를 땡겨가지고 이제 뒤집개로도 못 만드는 상징이 두 개나 필요한 구요술사 노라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굉장히 강하네요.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